응.
이나는 잤어요?
응, 이나는 바로 잠들었지?
이나 누구랑 잤어?
어? 이나? 엄마야.
엄마랑 잤어? 왜 아빠랑 안 자고 아빠는 혼자 외롭게 잤어?
오늘은 아빠랑 자야 될 것 같아.
왜?
너희 이나야, 너는 엄마랑 잤. 아빠 잤다가 엄마 잤다가 아빠 잤다가. 엄마 내가 뭘 좋아서? 어. 엄마, 엄마 놀이가 꺼져서 못, 못 나오게 막았어.
그래도 물이 더 셀걸?
저기 들어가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거기 깊어.
엄마 잤다.
로아야. 로아야.
엄마 손은 괜찮아요?
네.
그 손이 아니라 남은 눈 아예.
자, 하나, 둘, 셋 하면 여기 보는 거야. 하나, 둘, 셋. 짠. 이나만 보네. 어, 우리 아들, 딸은 안 보네. 로니도, 로아도. 로아야. 오케이. 로나, 그 뭐야? 이나도. 아, 이상해. 못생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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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게 해야지. 이렇게 이쁜 트리 앞에서.
예쁘게 해야지.
어, 이상한 거 배워가지고.
둘, 셋.
<laughs> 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우는 뭐해? 착각 안 해, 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머, 어머.
플레이트라!
아우, 로니 상남자네. 여보, 여보, 로니 상남자 봐봐.
우와, 멋있다.
배 너무 많아.
근데 베트남 배같이 생겼다. 우와, 물 진짜 깨끗해. 봐봐, 로아야.
저거 저 저기 내 거거든. 얼마 전에 샀어. 아, 저거요? 어. 잠깐 저거 만석동에 있던 거 같은데.
아, 오.
여기 상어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상.
어, 나, 나 저거 좋아하네. 노란색 저거 캐비에 있는 거 저거 알지?
이거? 어.
어, 캐리비안에 있는 거. 야, 진짜 여기랑 여기 개발하면은 여기 진짜 또 올만하겠다. 어, 얘들아, 저거 너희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놀이.
아유, 어떻게 또 찍는 거 알았어. <laughs> 찍는 거 어떻게 또 알았어.
너네 그거 아니야, 안에다가 넣.
다가온.
<laughs> 귀여워, 로아.
물고기, 우와, 엄청 많아.
로니, 로니 여기 봐봐.
여기 앞으로 와.
그렇지?
로나 여기 보라고.
앞에 잘 보니까 젤리.
로니 앞에 보면 이 로니도 젤리.
로아야! 지우야, 앞에 봐! 젤리. 로아야, 로아야!
김노아.
로, 이나야, 여기!
이나야.
이나야, 젤리 안 먹어?
아, 이뻐.
자, 이모 봐봐, 이모 봐봐! 그대로 멈춰라! 자, 이모 보고! 자.
넘어져. 넘어져, 넘어져.
일로 와.
자, 손잡고 이제 걸어.
어, 가자. 가자. 어, 론? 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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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야지. 롯데리아도.
<laughs> 아니, 이쪽이야, 얘들아, 이쪽이야.
잡아야죠.
아, 여기였어?
맛있어.
오, 초코. 저기 언니 오빠한테 달라고. 저기 언니 오빠. 이건 초코라서 안 되고 저기 언니 오빠한테 달라고. 이나 저기 가서 앉아. 지우 옆에 가.
열미. 아우, 저 오빠.
얘들아, 여기 봐봐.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웃어. 나처럼 해봐라. 요렇게. 달팽이, 달팽이, 달팽이. 오.
지우 이상해요.
지우야, 이게 밑으로 가야 돼. 여기 갔다가. 자, 나처럼 해봐라. 요렇게. 자, 이제.
우와, 여기 원숭이 있어.
수영장.
이거는 낮은 거고. 저기 저, 저 파란 거 저기 있지, 저기.
수영장이다. 어? 수영장.
이거는 낮은 거고. 저기 저, 저 파란 거 저기 있지, 저기.
안녕. 안녕.
짠 한번 할까? 짠!
우리 우리 영원히 우리 템 영원히.
똑같이 울어.
다 같이 걸어가자.
꽃게 탈 거야? 꽃게 탈 거야? 어.
그러게. 아까 이랬어? 아까 없었어. 어. 우리 한 것 같아.
누가 소리 질러? 누가 소리 질러? 아니 오라 그랬잖아 직원이.
어, 그니까 그렇긴 한데.
하잖아.
그렇지.
어, 얘들아 이제 바다 나올 거야.
와.
바다 나올 거야. 봐봐봐. 자, 유영이 삼촌 쪽으로 오세요. 유영이 삼촌 쪽 바다. 우와. 바다 같은 마음으로 넓은 마음으로.
여기서 그냥 우리가 찍으면 될 것 같아. 찍어달라고 해도 되고.
찍어달라고 하면 되겠다.
어.
와, 너무 이쁜데?
여기 역광 아니야?
이쪽 이쪽에서 빛이 오는데?
여기서 찍으면 되겠다.
봐봐.
김치.
지우도 앞에 보고. 지우 여기.
어, 지우 어디 갔지?
벨트가 잡아주고 있는데 삼촌이 잡아줄게.
자, 여기 부부 이쪽으로 한번 봐보세요.
지우야. 자, 로니.
여기요.
로니 앞에 봐봐.
네.
뿌이 이나도. 뿌이.
뿌이. 어, 뭐야? 지우 못생겼어.
어, 지우 공주님 어디 갔지?
지우 얼굴이 없어.
여기 있다. 지우 공주님 어디 갔지? 로, 로니 왕자님.
로니 못생겼어.
눈부셔.
눈부셔. 벨트가 잡아주고 있는데 삼촌이 잡아줄게.
자, 여기 부부 이쪽으로 한번 봐보세요.
자, 로니.
여기요.
로니 앞에 봐봐.
여기요. 네.
뿌이.
한번 봐보세요.
이나도. 뿌이.
뿌이. 어, 뭐야? 지우 못생겼어.
어, 지우 공주님 어디 갔지?
지우 얼굴이 없어.
여기 있다. 지우 공주님 어디 갔지? 로, 로니 왕자님.
로니 못생겼어.
오만 원? 어, 팁을 주고 싶은데 좀 달러 줘야.
어, 돈, 한돈 호텔?
운영 중이 아닌 것 같아 아직.
뭔 소리야?
운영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릴게요.
저기서 찍어도 되나?
아, 지우도. 지우도. 아, 음.
야, 아빠가 왜?
네,
네.
좋아.
우와. 오, 흔들려.
와. 요. 오늘 밤은 삐딱할게요.
우리도 한대. 깨끗하게 저기 여기 저기 나오고.
나래대.
몰라요.
괜찮아. 나 다, 나 이제 괜찮네. 자, 일로 오세요. 너네 둘 다 차려.
이거 그냥 해물이라서 이게 더 낫지 않아? 요거를 애들 하나 가지고 되나?
물 주세요.
네.
사장님. 네. 돌려 돌려 돌려.
우리 둘밖에 없어요? 형은 맥주?
왜? 그러네. 오빠가 둘 중에 하나 고민했는데 내가
빼놓고 좀 드실래 이것도.
하나씩 먹자. 어, 오케이 오케이. 너, 너 누나도 먹잖아 이거.
어.
뭐라고 이나야?
왜 이거 안 사줘요?
근데 이나야, 이나가 갖고 싶다고 모든 장난감을 사줄 수는 없어.
살 거야.
장난감 그만. 어, 여기 왜 이래? 로운이는 왜 저래?
다리 꽉 잡아봐. 어, 꽉. 어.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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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니 아니 뛰지 마 뛰지 마 일어나 버려.
야, 그냥 다 갖고 왔으면 되겠다.
어. 어.
우리 how much?
찍는다. 하나, 둘, 셋. 로니 V. 만세.
와, 너무 멋있다.
와, 만세. 그리고 하이파이브 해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로나 안아달라고 그래. 허. 어, 안아줘, 안아. 허. 우와. 여기 봐. 어? 오, 오, 오. 우와, 너무 좋겠다. 용기 있는데? 로나? 용기. 와, 이나.
이나야, 근육, 근육.
이나 포즈 대봐 이렇게.
오, 이나, 오. 오, 멋있어. 이나, 오나, 괜찮아.
무서운데 하고 싶어.
이나야, 뿌이. 아빠랑. 어.
아빠가 지켜준다.
만세, 만세도, 만세.
만세.
찍어 그냥 찍어.
됐어, 됐어.
됐어. 그래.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이나도 한번.
예, thank you.
이거, 이거, 이거.
우와, 우와, 우와.
범블비? 범블비 갔나? 저기 있을 것 같은데 아직. 범블비 거기서 일해야 돼.
Hiding from the rain and snow, trying to forget, but I won't
좋아, 좋아, 좋아. 좋아.
Listening to my own heartbeat. So many people.
여기도 있다, 안녕.
엄마, 엄마 하이파이브, 엄마 하이파이브. 안녕.
로니 하이파이브, 로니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온유야.
온다.